한 2주에 걸쳐서 읽고 있는 책 하나가 있습니다. 독일 뮌헨에서 바이올린 제작하는 유명한 장인입니다. 이분의 이름이 마틴 슐레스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1년에 딱 20대의 바이올린을 만들어서 최고 연주자에게 판매를 합니다. 그분이 몇 가지 책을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문비 나무의 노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가장 최고의 바이올린은 가문비 나무로 만든다고 합니다. 가문비 나무도 저지대에서도 자라고 고지대에서도 자라지만 바이올린의 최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바이올린 가문비 나무는 수목 한계선 더 이상 높이 올라갈 수 없는 최고 고지대 알프스에서 잘라낸 나무가 가장 최고의 바이올린 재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 망치 하나를 들고 그 알프스 산을 다니며 가문비 나무에게 망치로 톡톡 두들겨 보면 노래하는 나무가 있답니다. 그러면 그 나무를 잘라 그저 바이올린으로 바꾸어 놓으면 그 바이올린이 알아서 노래를 한답니다. 예로부터 가문비 나무를 찾아다니는 바이올린 장인들이 어떻게 최고의 가문비 나무를 찾는지, 노래하는 나무를 찾는지 그의 글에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옛 사람들은 노래하는 나무를 찾아낼 줄 알았다. 가문비 나무를 베어 높은 산에서부터 뗏목에 그 나무를 싣고 가파른 물살을 따라 강 아래로 나무를 옮길 때 일부러 물살이 센 곳을 통과하는데 그때 나무들끼리 흔들리면서 부딪힐 때 장인들은 그때 나무가 내는 소리를 듣습니다. 어떤 나무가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하는지, 고난의 순간에 부딪힐 때 들려주는 노래 소리를 들어본 것입니다. 노래하는 나무를 찾는 것은 1만 그루 중에 한 그루가 될까 말까 합니다. 노래하는 나무가 자랄 수 있는 지역은 알프스에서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저지대에서 서둘러 자란 나무는 고지대에서 200-300년 넘는 세월 동안 서서히 자란 가문비 나무와 견줄 수 없습니다. 온화한 기온에서 서둘러 자란 나무로 바이올린을 만들어내면 매력적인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수목 한계선 바로 아래의 척박한 땅은 가문비 나무가 생존하는 데는 고난이지만 울림에는 축복입니다. 바로 이런 목재가 울림의 소명을 받습니다. 슐레스케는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더군요. 울림이 좋은 바이올린 제목을 찾는데 이렇게 큰 수고를 들여야 한다면 울림이 있는 삶을 사는 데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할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이 뭐처럼 보이는 줄 아세요? 알프스 수목 한계선에 빼곡히 자라나고 있는 가문비 나무로 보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슐레스케처럼 톡톡 톡톡 두드릴 망치를 하나를 들고 이 가문비 나무 사이를 지금 지나가면서 두들겨 보실 겁니다. 온화한 데서 자랐는지, 섣부르게 빨리 자랐는지, 아니면 그 수목 한계선 가장 높은 데서 찬바람과 싸우고 그 밀도는 조밀하여지고 나이테는 촘촘한지, 가문비 나무 하나를 똥 하고 두드리면 그 나무가 그 수백 년 아픔의 세월을 담은 소리를 청명하게 낸답니다. 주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갔다가 탁 하고 치는데 여러분의 삶에서 아름다운 찬송이 나오면 주님이 그 한 사람 가문비 나무를 붙잡고 눈물 흘리지 않겠습니까? 네가 힘들게 살아왔구나. 네가 외롭게 살아왔구나. 너 긴긴 세월 동안 나 하나만 기다리며 살아왔구나. 그리고는 주님이 그 인생을 두드리실 때, 그렇게 살지 않고는, 그렇게 기다리지 않고는, 그렇게 견디지 않고는 만들 수 없는 최고의 찬송이 울려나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가문비 나무, 노래하는 나무. 우리의 오늘의 찬송이 내일로 이어지고 십자가 밑에서까지도 찬송하는 또 하나의 노래하는 나무, 가문비 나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